아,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차원차원 강차원입니다. 오늘은 참 제가 <laughs> 되는 게 하나도 없습니다. 일단은 제가 아까 열심히 영상 촬영을 했는데 날라갔고요. 그리고 갑자기 엄청 덥다가 오늘 폭염주의보가 내려졌는데도 갑자기 밤에 집중호우가 엄청 쏟아지더니 가게 내부로 물이 샌 거 있죠. 어머나 세상에. 지금 열심히 빗자루질로 비를 쓸어내리고 카운터에도 약간 새가지고 <laughs> 열심히 닦고, 지금 또 뭐가 안 됐었지? 아, 그리고 오늘은 손님들이 많이 안 찾아와 주셨어요. 그래가지고 오늘 슬퍼요. 여러분들 이런 날도 있는 거겠죠? 그래서 어쨌든 저는 퇴근 직전에 다시 영상을 찍으려고 이 자리에 앉았습니다. 오늘 정말 맛있게 위스키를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오늘 제가 맥캘란 에디션 원, 투를 데리고 왔어요. 저희 가게에 지금 잔술로 판매하고 있죠? 맥캘란 에디션 넘버 원부터 파이브까지 지금 잔술로 판매하고 있는데요. 막 손님들께서 이거 왜 땄냐고, 너무 아깝다고, 그리고 너무 저렴하게 지금 판매하고 계시는 것 같다고 이렇게들 많이 말씀해 주셨는데 너무 좋죠. 다 같이 나눠 먹으면 좋으니까요. <laughs> 자, 그러면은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가 그 유튜버 캐 사장님하고 일전에 한 몇 개월 정도 됐는데 그때 같이 정말 감사하게도 리뷰 촬영을 했었어요. 맥캘란 넘버 이거 에디션 원부터 파이브까지 같이 리뷰 촬영을 했었거든요. 그때는 새 거였어요. 근데 지금은 에어리어가 된 상태에서 어떤 맛이 날지 너무너무 궁금해서 제가 다시 한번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원. 아, 그리고 제가 아까 뚜껑, 이게 뚜껑이 지금 너무 약해졌어요. 그래가지고 안에 살짝 들어갔어요. 이런 거 어떻게 빼는지 아시는 분 있나요? 쉽지 않아. 그때 분명히 캐 사장님께서 경고해 주셨는데 <laughs> 결국에는 뚜껑이 너무너무 약해져서 너무 올드 위스키라 뚜껑이 갔습니다. 일단은 바로 한번 마셔볼까요? 왜냐면 저 퇴근해야 돼요. 장난이고요. 천천히 즐기다가 비가 그치면 퇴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완전 바닐라 향. 완전 바닐라 향. 그냥 맥켈란은 바닐라 향 많이 나지 않아요? 근데 약간 센데? 오크향이 납니다. 오크향. 아, 이거 도수를 말씀 안 드렸네. 어머, 내 정신 좀 봐.
이 맥캘란 에디션 넘버 원이 도수가 사십팔 도네요. 칠백 밀리리터고. 그리고 맥캘란 에디션 넘버 투가 사십팔 점 이 도입니다. 꽤 세네요? 맥캘란 치고. 제가 마셔봤던 그 대중적인 맥켈란은 사십 도였나 사십삼 도였나 그랬던 것 같은데 이 에디션은 셌네요. 그때도 저 뭣도 모르고 마셨나봐요. 자, 바닐라 향과 오크 향이 조금 나는? 어, 그리고 완전 그 오렌지 깔 때 딱 그 향이 납니다. 음, 상관없어요. 오늘 제가 정말 정신이 없습니다. 다 이런 거겠죠? 한잔해야지 이제. 이제 퇴근 시간이에요. 여러분들 퇴근 짠! 짠! 와, 끝내준다. 이건 아까 제가 영상 촬영했을 때도 진짜 맛있게 먹었거든요. 역시 너무 맛있어요. 근데 얘는 이거 넘버 원은 스파이시함이 있어요. 그리고 아까 먹어보니까 이 맛이 입안에서 길게 남아요. 너무 맛있는 것 같아. 다시 먹어도. 음, 영상이 날아간 덕분에 네, 제가 이렇게 삼십 밀리리터 총 두 잔씩 먹게 되었습니다. 이 귀한 걸 말이죠. Cheers. 음, 어, 그리고 와, 이거는 아까도 느꼈는데 확실히 생강 맛이 나는 것 같아요. 넘버 일 번은. 생강을 싫어하시는 분들이라고 해서 맛이 이상한 건 절대 아닌 것 같아요. 저도 생강을 잘 먹는 편이 아닌데 향이랑 대충 어떤 맛인지는 알잖아요. 너무 맛있는 생강 맛? 생강을 갈아내서 바닐라 시럽 조금 탄 그런 맛? 어, 어쨌든 이게 또 맥켈란이다 보니 확실히 맛있네요. 자, 두 번째 거. 넘버 투입니다. 넘버 투. 오십팔 점 이 도. 음... 이것도 역시 바닐라 향은 항상 바탕으로 깔려있는 것 같고요. 사과향이 엄청 크게 나네요. 사과향. 그리고 이것도 제가 방금 넘버 원을 먹어서 그런가 생강향이 좀 나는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제 코를 의심하지 않습니다. 한번 마셔볼까요? 이것도 되게 스파이시하다. 여러분들 이거 맥캘란 에디션 넘버 원, 투 원래 스파이시한가요? 어, 약간 그 기본 라인은 되게 부드럽잖아요. 그냥 맛있잖아요. 근데 거기다가 딱 뭘 첨가한 것 같아요. 맛있는데요? 어, 둘 다 완전 맛있어요. 어, 그리고 넘버 투는 약간 초콜릿 맛이 나네요. 이것도 뭔가 입안에서 계속 맴도는 그런 느낌? 초콜릿 맛이 확 나고.
확실히 맵다. 매운데 정말 역시 맥캘란답게 적당히 매워가지고 너무 맛있어요. 와, 여러분들 오늘은 제가 안주가 없어요. 일단은 비가 올 줄도 모르고 우산을 계속 잘 가지고 다니다가 하필 오늘 안 가지고 왔는데 비가 많이 와서 나갈 수가 없고요. 그리고 제가 오늘은 오자마자 너무 배고파서 매운 라면에 매운 빵이랑 막 먹었더니 배가 너무 불러요. 여러분들 추천해주세요. 강차원이 먹었으면 하는 거 안주로 여러분들이 대리만족할 수 있게 제가 맛있게 먹어드릴게요. 아, 이건 뭔가 감싸주는 느낌? 얘는 뭔가 집 나간 느낌. 근데 얘는 뭔가 감싸주는 느낌. 뭔가 묵직하고 좀 듬직하고 그런 느낌이 드는데요? 이렇게 표현해도 되는 건가? 어쨌든 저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와, 정말 싹 비웠어. 다시 원. 아까워, 이 비싼 거. 세 방울 남았어요, 세 방울. 음, 맛있다. 여러분들, 맥켈란은 진짜 에어리어가 돼도 너무 맛있고 처음에 따자마자 먹어도 너무 맛있긴 하네요. 인정, 인정. 다음에는 쓰리, 포, 파이브까지 제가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아, 분명 제가 그때 캐 사장님하고 먹었을 때 쓰리, 포, 파이브 중에 제가 정말 별로였던 게 있었거든요. 다시 느껴보고 싶네요. 아, 근데 뭔가 갑자기 안주 없이 먹으려니까 안주가 생각나는 그런 느낌. 저는 그러면은 얼른 그냥 퇴근해서 맛있는 거 먹으러 가야겠어요. 오늘 같은 날은 전에 막걸리가 땡기네요. 위스키는 방금 먹었으니까. 어쨌든 요즘 폭염주의보인데 정말 폭염 조심하시고요. 더위 조심하시고 지금 같은 갑자기 오는 집중호우도 정말 조심하시고요. 항상 건강하세요. 안녕.